천일문 Grammar Level one Chapter eight 여러 가지 문장 종류의 Unit one 명령문, 제안문, 감탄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일에서는요. 뭐뭐 해라 라는 의미를 가진 명령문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자, 명령문이라 하면 여러분들은 항상 뭐뭐 해 라고 시키는 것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저희 한국말로 이제 존댓말로 뭐뭐 하세요 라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갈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행동을 지시하거나 요구할 때 쓰는 문장을 저희는 명령문이라고 하고요. 명령문은 조금 특이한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원래 그냥 문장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저희가 항상 뭐로 시작한다고 알고 있어요? 주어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동사 써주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필요한 부분들 넣어주는 걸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명령문은 누가 없어요? 주어가 없어요. 자, 주어가 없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그건 상대방인 you에게 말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주어 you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해 주셔야 돼요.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동사 원형. 지금 여기 예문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Be nice to your friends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주어 누구라고요? You라고요. 그쵸? 자, 그러면 대부분 you 뒤에는 비동사 우리 못 쓰게 돼 있어요. Are 써주게 돼 있고 nice to your friends 이렇게 쓰게 되어 있죠. 자, 그런데 명령문일 때 이거는 그냥 당신은 당신 친구들에게 친절하다라는 의미이고요. 친절하게 하세요라고 어떤 행동을 지시할 때는 이렇게 비동사를 are이라고 써주는 게 아니라 원형으로 바꿔주고 you를 빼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Be nice to your friends 이렇게요. 그래서 명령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좀 더 공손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문장 맨 앞이나 뒤에 please를 붙여서 쓰기도 하고요. 두 번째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Do your best for your dream 이라고 나오네요. 자, 여기서도 do, 하세요 라는 의미의 do를 사용했고요. 동사 원형으로 나왔고요. 이 자리에 does나 did 이런 것들은 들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세요. 당신의 꿈을 위해서 라고 나왔네요. Please be on time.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please를 문장 맨 앞이나 혹은 맨 뒤에 넣어서 공손하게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Please be on time. 제발 시간에 맞춰서 오십시오. For the train. 기차를 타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비동사는 원형으로 나와 있다. 자, 포인트 이도 명령문을 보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하지 말라고 할 때 어떻게 쓰는지를 보게 될 거예요. 역시 명령문이니까 주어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하지 마라, 하지 마세요 라고 금지를 나타낼 때에는요. 명령문 앞에 don't 또는 do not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don't 한번 살짝 빼볼까요? Give up 뭐 하는 거죠? 포기하다. Give up your dreams. 이거는 뭐예요? 포기하세요. 당신의 꿈을. 하지만 포기하면 안 되죠. 그래서 포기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싶으면 앞에 뭐를 써주면 된다고요? Don't를 써주시면 된다고요. Don't give up your dreams. 이렇게요. 자, don't는 풀어서 do not 이라고 써주실 수도 있죠. Cross the line 이라는 건 뭘 의미하죠, 여러분? 선을 넘다라는 의미예요. 그럼 선을 넘지 마세요는 뭐겠어요? Do not 또는 don't cross the line 이렇게 나오겠죠. 당연히 don't, do not 뒤에는 전부 동사 원형으로 쓰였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비동사도요, 여러분 똑같이 원형으로 써주신 다음에 앞에 don't를 써주시면 하지 마세요, 하지 마라 라는 의미로 쓰실 수 있어요. 자, be nervous는 뭐예요? 긴장하다 라는 의미죠. 근데 don't를 써서 긴장하지 마세요 라고 써주는 거예요. 비동사로 시작하는 명령문의 부정문은요, be not이 아니라 don't be라는 거, 이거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선생님, 비동사의 부정문은 제가 그때 배웠을 때 비동사 플러스 not을 쓰는 걸로 알고 있으니 be not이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니에요. 명령문에서는 don't를 써주고 뒤에 비동사 원형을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강한 금지를 나타낼 때에는요, don't 대신에 never를 사용해 주셔도 돼요. Never run on an escalator. 에스컬레이터에서는요, 절대로 뛰지 마세요 라는 의미죠. 좀 더 이거를 약하게 표현하면 never 대신 don't를 써줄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위에 있는 don't 대신에 never이라는 걸로 써서 좀 더 강한 금지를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포인트 삼에서는요, 뭐뭐 하자라는 의미를 가진 let's를 보실 건데요. Let's는 이제 뭐 우리 가자, 먹자 이런 식으로 제안을 나타낼 때 쓰는 제안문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Let's 뒤에는요, 꼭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동사 원형.
그리고 하지 말자라는 부정문으로 쓸 때는요. Let's 하고 동사 원형 요 사이에 그냥 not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Let's not. 하지 말자라는 의미예요. Let's study together. 같이 공부하자 for the test. 시험을 위해서. 자, 그 다음 문장은요. Let's not be too hasty 라고 해서 부정문이 나왔고요. Let's와 동사 원형 사이에 not을 붙여서 쓴 거 보실 수 있어요. Hasty라는 거는 성급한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너무 성급하게 굴지 말자라고 했을 때 Let's not be too hasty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들은요, 여러분 꼭 let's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why don't we 또는 how about을 사용해서도 나타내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은요, 중학교 이 학년 시험 문제로도 종종 나와요. 그래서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들을 쭉 써주고 그 중에 한 문장만 제안이 아닌 명령문이나 아니면 지금 여기 아래에서 뭘 감탄문 같은 걸 넣어놓고요. 이 중에서 문장의 종류가 다른 것을 찾으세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은요, let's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why don't we 그리고 how about 이게 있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 여기에는 그리고 언급은 안 됐는데요. 여러분, what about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why don't we 라고 하면 그 뒤에 역시 또 뭐가 와요, 여러분? 동사 원형이 오게 되어 있어요. Why don't we play? 동사 원형이 오게 되어 있다. 자, 근데 how about 그리고 여기는 안 나온 what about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about은 품사가 뭐죠? 전치사입니다. 자, 그럼 전치사 뒤에는 항상 뭐가 오게 되어 있어요? 명사가 오게 되어 있죠? 자, 그럼 이 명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들은 그냥 명사 단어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명사 역할을 하는 아이들 중에 동사처럼 생긴 아이들이 있어요. to부정사 그리고 동명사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이 둘 중에서 한 아이만 전치사 뒤에 쓸 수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둘 다 명사예요, 여러분. 근데 둘 다 전치사 뒤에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둘 중에 하나만 전치사 뒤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게 누구예요? 바로 이 아이죠. to부정사는 전치사 뒤에는 쓰실 수 없다. 이거는 좀 미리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what about, how about 뒤에는 이렇게 ing를 붙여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How about playing badminton 이라고 나오네요. 자, 이번 유닛의 마지막 포인트 사 한번 볼게요. 정말 뭐뭐 하구나 라는 의미로 기쁨, 놀람, 슬픔 등의 감정을 나타내는 감탄문입니다.
이 감탄문은요, 여러분 뭘 조심해 주셔야 되냐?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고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잘 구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언제 what을 쓰고 언제 how를 쓰느냐? 자, 보세요. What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꼭 뭐가 있어야 되냐? 이 명사라는 것이 꼭 존재를 해야 돼요. 근데 how 뒤에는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냥 형용사 또는 부사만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그 둘의 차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드리면요. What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 명사란 셀 수 있는 명사들이 존재한다. 그래서 이 셀 수 있는 명사가 하나일 때에는 우리가 a 또는 an을 써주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이고 한 개일 때 우리는 a나 an을 사용한다. 언제 a 사용하고 언제 an 사용하는지는 알고 계시죠? 모음 앞에서는 an, 자음 앞에서는 a 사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가끔 우리가 자음 앞에 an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U 앞에 a를 사용하기도 해요. 이 부분은 아직도 정리가 안 되셨다면 명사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명사를 꾸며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냥 애플이 아니라 어떤 apple, red apple 이런 식으로 어떤 사과인지를 꾸며주는 아이, 이런 아이들을 우리는 뭐라고 해요? 형용사라고 하죠. 그래서 원하면 요 자리, a와 명사 사이 자리에 형용사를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뒤에 주어와 동사를 넣어주는데요. 주어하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생략을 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예문을. What을 써줬고요. 그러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명사 있어야 돼요. idea. 지금 보니까 한 개네요. s가 안 붙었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a를 써주는 게 맞고요. What a, 그 다음에 좋은 생각이니까 아이디어를 꾸며주는 형용사 good을 넣어서 what a good idea. 자, it is 라고 나왔어요. 주어 동사 나왔는데 여기서 it는 당연히 뭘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나오는 아이디어 얘기해 주는 거죠. 앞에 아이디어 나와 있는데 굳이 또 한번 아이디어 얘기해야 돼요? 안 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넣어주셔도 되고 빼주셔도 되고. 자, 그럼 뒤에 한번 볼까요? What an interesting story 라고 나왔어요. 자, story 명사고요. 하나니까 당연히 여기다가 a나 an을 써줘야 되는데 형용사가 in, i로 시작을 하네요. 그래서 a 대신에 an을 넣어줬어요. What an interesting story it is. 이거는 생략 가능하다. 어, 그럼 선생님 저 질문 하나만 할게요. 명사 자리에는요. 꼭 a나 an을 쓴 단수만 나올 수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그게 바로 여기에서 언급이 됩니다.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에 복수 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 쓰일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럴 때에는 a나 an을 쓰시면 안 됩니다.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 셀 수 없는 명사에다가 a나 an 안 쓰죠? 복수 명사에다가 a나 an 안 쓰죠? 그러니까 쓰시면 안 돼요. What 하고 뒤에 보니까 flowers라고 나와서 s가 붙었으니까 얘네는 뭐예요? 여러 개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다가 a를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여기는 a, an 안 써주고 what beautiful flowers 라고만 나오는 거예요. 당연히 뒤에 나오는 주어는 flowers가 복수기 때문에 it이 아니라 these 이렇게 복수 형태로 받아주고요. these 대신에 they라고 받아주셔도 괜찮습니다. Weather 셀 수 없죠, 여러분? 셀 수 없는 명사에는 우리 a나 an 쓰지 않아요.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what 뒤에 역시 a나 an 붙이지 않았고요. Lovely weather. 너무 화창한 날씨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뒤에 it is는 생략 가능하고요. 자, 그럼 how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How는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사가 없어요, 여기 뒤에. 그래서 누구만 존재해요? 형용사랑 부사만 존재해요. How delicious 라고 나오죠. 얼마나 맛있는지, 진짜 맛있다. 그럼 대부분은 이제는 맛있다라고 하면 지금 먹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가 명사를 써서 안 나타내줘도 괜찮다는 거고요. 주어에다가 지금 이제 한번 언급은 했어요. 그쵸? This dishes 라고 얘기는 했는데 이거 역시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먹으면서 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굳이 이 요리 진짜 맛있다 이렇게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빼고 그냥 how delicious 그냥 이렇게만 나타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어떤 남자가 막 뛰고 있어요. 쟤는 진짜 빨라, 애가. 와, 진짜 빠르다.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되죠? 꼭 그는 정말 빠르구나. 그라는 거를 꼭 넣지 않아도 되죠. 지금 뛰고 있는 걸 보면서 쟤는 항상 빨라. 진짜 빠르다. 그냥 진짜 빠르다라고 해도 누가 빠른지 우리 의미가 통하기 때문에 역시 여기다가 꼭 명사 안 써줘도 되고 주어 동사 안 써줘도 된다는 거예요. 그냥 how fast. 진짜 빠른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만약에 지금 내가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기차가 슝 하고 지나갔어. 케이티엑스가 지나갔어. 근데 진짜 빠르게 지나간 거야. 그때 와, 케이티엑스 진짜 빠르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진짜 빠른데? 라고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 주실 수 있잖아요. 그래도 뭘 빠르다고 하는지 모두가 이해하죠. 음, 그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아까 주의에서요. 제가 한 부분 이제 안 다룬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런 what, how 같은 거를 저희는 뭐라고 부르냐? 의문사라고 부릅니다. What하고 how 말고 또 다른 아이들도 있죠. Who, where, when, why. 이 여섯, 여섯 가지 우리 이제 육하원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의문사는 대부분 저희가 질문에다가 많이 써요. 그쵸? 그래서 what is it? 이런 식으로 주어와 동사를 바꿔서 순서를 바꿔서 저희가 보통 나타내요. 의문문일 때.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저희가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감탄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과 주어 동사의 순서를 혼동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How delicious 한 다음에 이거는 감탄문이에요? 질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 순으로 써주셔야 돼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생각해서 What is it? 이니까 여기도 is this 이렇게 동사 주어 순서로 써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는 꼭 다르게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지금 check up 문제들 있죠? 이런 check up 문제들 전부 다 푸시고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unit exercise 그리고 워크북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